안녕하세요, 호야입니다. 예, 어, 또 이번 주가 밝았네요. 어, 우선 첫 콜, 아, 예, 내외 일곱 시에 내외 떴었는데, 예, 내외는 안 잡혔고, 야, 부산 이때까지 한 콜도 안 떴다, 카카오는. 네, 우선 첫 콜 잡은 거, 예, 달천에서, 예, 중앙역 이만 오천 원, 네, 이천 원 더, 더 준 것 같네요. 원래 이만 삼천 원 정도 나오는데, 음, 우선 이걸로 시작하겠습니다. 아, 좋다. 어, 음, 나름 착지, 단가, 시간 대비 어, 나름 괜찮은데 우선 가봐야 알겠네. 오늘 월요일. 어, 우선 오늘부터는 적당히 이제 <laughs> 미션 없이 이제 적당히 타는 걸로 하고요. 우선은 네, 첫콜 중앙역 가서 보겠습니다. 오늘도 다들 화이팅 하시고, 네, 좀 이따가 중앙역에서 보겠습니다. 그럼 좀 이따 올게요. 도착했습니다. 오, 빨리 왔다. 얼마나 남았지? 담배가 아까 삼십오 분인가 있었나? 기억이 안 나네. 한 이십 분? 이 정도 걸려서 도착했고요. 기사님들은, 우와, 야우. <laughs> 왜 이렇게 기사님 많지? 한 명도 없어야 정상인데. 우선은, 여기서 대기하면서 두 번째 콜 잡고 오겠습니다. 오늘 목표 칠만 원. 예, 적당히 타고 월요일이니까 빨리 들어가는 방향으로 하긴 할 건데, 아, 또 멀리 가면 또 힘들어질 것 같고, <laughs> 우선은 네, 대기하면서, 예, 적당한 단가 맞으면 어디든지 잡고 이동해 보겠습니다. 그럼 좀 이따 올게요. <laughs> 와, 대충 한 시간 죽었네요. 음, 아, 콜은 안 뜬 건 아닌데 키우다가, 예, 전부 다 뺏기고, 야, 다 잡아가네. 그래갖고 진주, 야, 육만 원 찍어주면 갈랜데 오만 오천 원 찍어줘서 못 갖고, 예, 그것도 빠지더라고요. 오만 오천 원? 나름 괜찮긴 했는데, 음, 그래도 조금 키우고 싶었어. 예. 우선은 네, 저는, 예, 우선 김해 삼정, 예, 이것도 이만 삼천 원부터 올라갔나? 아무도 안 가더라고. 우선은 제가 가겠습니다. 이것도, 이거는 멀어서 못 갔고, 와, 근데 참 콜이 없네요. <laughs> 아, 이번에 후불로 하면 안 되네. 지금 이거 하면 십이만 원 넘겠다. 와. 우선 네, 빠르게 이제 김해로 넘어가죠. 예. 아, 진주 갈 걸 잘못했나? 진주에서 버스 타고 내려와도 오늘 일당 다 한 것 같은데. <laughs> 예, 우선 네, 김해 가서 오겠습니다. 좀 이따 올게요. 도착했습니다. 열 시 십칠 분. 와, 월요일은 월요일이다. 콜이 하나도 없어요. 으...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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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이 없다. 어디로 가지? 어디로 가야 할까? 어방으로 가야 되나? 어방으로 가야 되나? 와, 밀양 교동. 이거는 못 가겠고. 교동이 어디야?
어, 나름 착지는 괜찮네. 야, 이거 한 콜하고 심하이 나버릴까? <laughs> 이거 한 콜하고 심하이, 심하이 나가? 괜찮은데. 기차 타고 내려오면 음, 사만 오천 원 먹고 진영에서 복귀콜 잡으면 딱인데. 어, 우선 한 번만 튕가주면 갑니다. 예. 진해동, 진해동이라서 그나마 기사님들이 없을 것 같은데. 와, 와, 왜 이래. 불암동 내동을 찍고 싶네. <laughs> 우선 네, 이거 교동 이거 뜨면 한 번만 더 튕가주면 잡고 바로 이동해 볼게요. 근데 주겠나? 어, 기사님들 안 놔둘 것 같은데. 요는 어디야? 요도 진해동인가? 아, 요는 불암역. 아, 이거보다 내동보다 교동이 사십삼 분에 오만 원. 한 번만 더 튕가줘. 오만 오천 원 하면 오만 원 먹으니까. 그리고 가는데 이십 분, 도착하면 열한 시 조금 넘으니까 어, 나름 괜찮은데. 한 번만 더 튕가주지. 보자, 확실히 봐야 돼. 음, 삼문동이고, 요시 밀양역이면, 와, 거리는 밀양역까지 거리는 쪼댄다. <laughs> 에헤이, 니 이런 거 안 가, 안 가, 안 가. 자, 교동, 교동 잡으러 갑시다. 교동 잡으러 가자. 에헤이, 이런 거 안 간다고. <laughs> 우선 네, 이거 교동 뭐야? 와, 단가 잘 좋다. 와, 진짜 잘 줬다. 부산 망미 사만 오천 원 경유 낑겨지겠지? 한번 잡아볼 걸 그랬나? <laughs> 야, 근데 진짜 잘 줬다. 방금 근데 우선 배차 이랬던데 방금 이거 떠, 이거 잡아서 한 콜 운행해서 우선 배차 줬나? 우선 네, 이게 제일 땡기네요. 이거 잡고 기차 타면 되니까. 우선은 네, 콜 잡고 오겠습니다. 좀 이따 올게요. <laughs> 와, 어, 밀양 갔어야 돼요. 와, 졸라 죽었다. 우와메. 우선은 네, 잡고 왔고요. 이야, 진짜. 우선은 네, 진영 들어갈게요. 진영. 진영 들어갔다가 와, 복귀할 수 있을련가 모르겠네. 우선은 진영 빠르게 진영 들어가서 오겠습니다. <laughs> <laughs> 졸려 죽겠다. 와, 진짜 어, 오늘 집에 못 갈 뻔했네. 우선은 진영 가서 좀 이따가 오겠습니다. 도착했습니다. 어, 얼마 걸렸지? 와, 이십오 분? 이십칠 분? 이 정도 걸린 것 같네요. 우선 네, 오자 말자. 와, 푸단 남은 거 일 초 딱 뜰 때 <laughs> 뜨더라고. 이야, 타이밍 좋았다. 예, 우선은 예, 양덕으로 나가겠습니다. 예, 이십이 분 떠 있던데 우선 네, 빠르게 양덕으로 들어가서 이제 복귀콜 잡으면 되겠네요. 와, 콜 없는데 하나 그나마 얻어 걸려서 살아가네요. 우선 네, 빠르게 양덕 가서 오겠습니다. 그럼 좀 이따 올게요. <laughs> 빨리 가야 돼. 도착했습니다. 예, 열두 시. 아, 이제 복귀콜. 아, 복귀콜만 주세요. 아, 집에 가고 싶다. <laughs> 와, 기사님 진짜 많다. 와. 야, 어디 갈 데도 없는데 여기서. 하, 참, 요, 요 근처에서. 음. 아, 고민되네. 어쩌지? 창원을 들어가야 돼? 아, 우선은 단가 낮춰서, 아, 만 오천 원? 소답동? 아, 소답동 만 삼천 원 찍어줄 것 같은데. 만 오천 원이면 여기서, 와, 상남밖에 없구나. 상남 그쪽. 사파, 상남? 그 정도 돼야지 만 오천 원 주겠네. 우선 내 요 근처에서, 어, 조금만 대기하다가, 예, 콜 잡고 오겠습니다. 우선은 복귀 위주로, 복귀 위주로 열두 시. 아, 오늘부터는 좀 일찍 좀 <laughs> 들어가고 싶은데, 네, 무리 안 하고 이제 외곽 안 빠지고, 예, 복귀 콜만, 예, 아니면 창원 들어가는 거, 상남 들어가는 거. 와, 콜 아홉 개 다 죽었다. 와, 진짜. 어, 역시 월요일은 월요일이다. 우선 네, 콜 잡고 오겠습니다. 뭐 지금 콜이 없어서 좀 이따가 <laughs> 올게요. 아무것도 보여줄 게 없다. <laughs> 콜 잡고 올게요. 네, 왔습니다. 열두 시 칠 분이고요. 예, 와, 이게 왜 내한테 잡히지? <laughs> 우선 네, 복귀콜이고요. 예, 무도. 아유, 좀 떨어져 있어요, 이게. 와, 예, 일 킬로미터인데 내한테 올라오네. 키울까 하다가 그냥 바로 잡았어요. 집에 이제 들어가려고. 우선 네, 이거 잡고 우선 복귀하겠습니다. 예, 어, 내일 아침에 출근하면서 집사람하고 같이 출근하면서, 예, 차 찾으러 가야겠네요. <laughs> 우선은 네, 무동 가서 오겠습니다. 그럼 좀 이따 올게요. 예, 우선 깔끔하게 탄 것 같네. <laughs> 좀 이따 올게요. 네, 예, 여기가 어딜까요? <laughs> 나 미치겠다. 미치겠다. 아, 방금 관계 하나 떴는데 안 잡혔어. 네, 어디냐면, 네, 아, 다시 여기 원래 있던데, 예, 갔다가 뭐 놔두고 왔대요. 그래서 다시 왔습니다. 합성동에. 그래서 요금은 완료 치고, 그리고 이만 원 더 받고. 이게 얼마짜리였지? 만 육천 원, 만 육천 원? 예, 만 오, 만 육천 원. 예, 이런 총 토탈 뭐 수수료 빼고 삼만 육천 원. 나름 괜찮긴 괜찮았는데, 야, 집에 어찌 가지? 예, 집에 어찌 가지? 아, 방금 양덕동에서 관계 떴었는데 잡혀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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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는데 안 잡히더라고요. 우선은 내 여기서 우선 좀 대기 타죠. 한 시까지만 대기 타다가 안 되면 이제 킥보드 타고 넘어가야죠. 어. 아, 진짜 안 돼. <laughs> 안 그러면 다시 이쪽에 뭐 놔두고 왔다 했는데 다시 부를 수가 있어. 근데 다시 찾기도 참 거시기하다. 조금 미안스러워서. 어, 뭐 자기가 뭐라고, 아, 죄송합니다 기사님 하는데, 아, 우선은 네, 대기하면서, 예, 콜 잡고 오겠습니다. 안 그러면 한 시까지 있다가 주소님 부르면 다시 한번 잡아보고, 안 그러면 킥보드 타고 넘어가고, 아, 진해 경화동은 못 가겠고, 예, 방금 있던 거. 우선은 여기서, 아, 담배? 아, 푸단? 아, 푸단 쓸 필요 없을 것 같긴 한데, 보-, 복귀콜만 잡을 거라서 굳이 푸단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네. 우선은 네, 이어서 대기하면서 콜 잡고 오겠습니다. 좀 이따 올게요. 뜨겠지? 아, 포기, 포기, 포기. 한 시. 야, 아무것도 안 돼요. <laughs> 아무것도 안 된다. 아, 이, 아까 그 손님 기다려야 하나? 아, 아, 근데, 아, 아까웠어. 아, 고민했어. 이걸, 하, 찍을까 말까 하다가, 예, 키우다가 날려 먹었어요. 관계인데. 야, 찍는 게 맞았는데, 한 번만 더 팅가 몰라다가. <laughs> 우선은, 어, 아니, 콜 안 떠요. 어, 우선은 정산하고, 어, 킥보드 타고 살살 넘어가야겠다. 음. 아니요, 기다려볼까? 백 퍼센트, 예, 다시 무동 부르긴 부를 건데, 근데 언제 부르련가 모르겠네. 아, 진짜. 없고, 삼만 원, 이만 오천 원, 그 다음에 여기 없나? 예, 이만 이천 원. 아, 아까 그거 찍, 찍는 게 맞는데. 예, 만 오천팔백 원, 만 칠천육백 원, 만 오천팔백 원은 이만 원 플러스해서 삼만 오천팔백 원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 얼마야?
아, 아, 진짜 집에 못 가잖아. 십일만 칠천 원 떼고 십일만 칠천 원. 여기서 복귀, 복귀콜만 잡으면 십삼만 원 넘는데, 아, 불러주려나 모르겠다. <laughs> 못 간다. 못 간다. 우선은 네, 천천히 그냥 언제 부를지 모르니까 천천히 타고 넘어가죠. 예, 여기서 몇 킬로야? 와, 장난이 뭔데. 아, 강계, 강계, 덕산, 이 차. 아, 아, 구 점 팔 킬로미터. 못 떴다. 아, 아니야. 구 점 팔 킬로미터 예, 타고 넘어가겠습니다. 예, 포기, 포기. 예. 가다가 얻어 걸리면, 예, 다시 오도록 하고요. 아, 별 기대는 안 한다마는, 예, 그냥 넘어갈게요. 그럼 오늘도 수고하셨고, 예, 진작에 씻고 잤겠다 이제. <laughs> 이만원 안 풀고, 예, 씻고 자는 게 더 좋았는데. 예, 그럼 오늘 수고하셨고요. 내일 또 뵙겠습니다. 이만 들어가 볼게요.